효과 빠른 부동산 Hot 뉴스. 부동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핫뉴스 시간입니다. 칠월 넷째 주의 첫 번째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문재인 대통령이 그린벨트는 보존하는 것으로 논란을 일단락 지으면서 추가 공급 대책 마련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십오일부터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주재하는 주택공급 확대 티에프를 구성하고 이달 말까지 구체적인 공급 대책을 마련키로 했습니다. 도심 고밀도 개발로는 고밀도 주거지역을 신규로 지정해 용적률을 상업지역 주거비율보다 높이는 방안이 거론됩니다. 삼 기 신도시 용적률 상향 방향도 검토 대상입니다. 현재 이들 주거지역 용적률은 백팔십에서 이백 퍼센트인데 이를 수도권 택지법정 상한 용적률인 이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방안입니다. 서울시 유휴철도부지 활용 방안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가 새롭게 도입한 공공재개발 재건축의 활성화 방안입니다. 정부는 지난 오월 공공재개발을 발표한 데 이어 칠일공 대책에서 재건축을 추가했습니다. 서울 서초구 반포동 잠원동 일대의 아파트 전세값이 십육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정부가 세율 인상을 골자로 한 칠일공 대책을 내놓은 이후 체결된 계약에서입니다. 이십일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잠원동 아크로 리버뷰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전세값은 지난 십육일 십육억 오천만 원에 체결됐습니다. 잠원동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도 십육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잠원동 신반포 자이는 전용 구십칠 제곱미터가 전세값으로 십육억 원을 넘었습니다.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는 지난 팔일 십육억 원의 계약이 체결됐고 이후 전세 매물들은 십칠억 원대에 나와 있습니다. 서초구 일대의 전세값이 오른 이유는 강남구 일대에서 전세 매물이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추진되고 있는 임대차 삼 법으로 집주인들이 직접 들어와 살겠다는 수요가 늘면서 전세 매물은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십오억 원 이상의 주택을 매입하려면 대출은 불가능하지만 전세에 있어서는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도 전세값 급등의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때는 어떤 상권보다 힙했던 이태원과 명동이 코로나십구가 강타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유령도시로 전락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하늘길과 바닷길이 모두 막히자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영업하던 명동은 어느 상권보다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명동의 메인거리 골목마다 일 층이 텅 빈 건물이 있었고 메인 거리를 벗어나면 빌딩 하나가 통째로 비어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남아있는 가게도 폐업을 결정하거나 고려 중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그간 하락세를 보였던 이태원과 명동 상권 붕괴를 촉진시킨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이태원에서 만두 가게를 운영하는 이혜원 씨는 임대료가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이미 오를 대로 올라 나가는 가게들이 서서히 있던 차에 이태원 클럽 확진자로 상권이 죽어버렸다고 토로했습니다. 명동 음식점 주인 남씨도 천만 원 넘는 임대료에 인건비, 식자재비까지 합쳐 지금 매달 적자가 이천만 원 이상이라며 정부 지원 대출로는 부족해 금융권 대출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원래 집을 갖고 있던 사람이 이사를 가기 위해 새 집을 사면 이사 가기 전까진 이주택자가 됩니다. 다주택자는 원래 집을 팔 때 시세 차익에 대해 최소 십육 퍼센트를 양도세로 내야 하지만 이런 식으로 잠깐만 이주택자가 될 경우에는 일정 기간 동안 양도세를 면제해줍니다. 이 주택 두 채 중 하나가 분양권일 때 어떻게 되는 거냐 논란이 있었는데 정부가 대책을 내놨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시행령 개정을 통해 분양권 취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기존에 갖고 있던 주택을 팔면 일시적 이주택자와 마찬가지로 양도세 비과세 적용을 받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원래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지난해 나왔던 십이 십육 대책에 따라 분양권도 주택으로 간주됐습니다. 대부분은 삼 년 안에 건설이 끝나지만 완공이 미뤄질 경우에 입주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완공 후 일정 기간을 정해 기존 주택을 처분하면 비과세하는 내용도 이번 시행령 개정안에 담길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울의 공시가격 육억 원 초과 주택을 보유한 가구 중에 오십팔만 가구는 올해 재산세가 삼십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일일 국토교통부와 서울시가 김상훈 미래통합당 의원에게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 재산세 삼십 퍼센트 인상 가구는 이천십칠 년 사만 오백사십일 개에서 올해 오십칠만 육천이백구십사 개로 십사 점 이 배 증가했습니다. 공시가격이 육억 원을 초과해야 재산세 부담이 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재산세 삼십 퍼센트 증가 가구가 가장 많이 늘어난 구는 노원구입니다. 노원구는 이천십칠 년 두 개에서 올해 이천백구십팔 개로 천구십구 배 증가했습니다. 이어 강동구 육백이십삼 배, 광진구 오백구십이 배 등으로 재산세 부담이 급증했습니다. 강남구는 이천십칠 년 이만 이천육백사십육 개에서 올해 십일만 사천이백오십육 개로 오 점 영 배 늘었습니다. 재산세액은 이천오백구십오억 육천백육십육만 원입니다. 다만 저가주택이나 집값 상승률이 낮은 수도권 일부 주택은 재산세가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복잡한 부동산 핫뉴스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핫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를 핫하게 합니다.